해상 전투를 위해 만든 거북 모양의 군함이라네. 왜와의 전쟁인 임진왜란 당시 돌격선으로 활약하면서 널리 알려졌지. 수군 지휘관이었던 짐의 신하 이순신이 임진왜란 직전에 만든 거북선을 이용해 여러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다네. 사실 수군의 대표적인 군함은 판옥선이라네. 화력이 강하지만 왜선에 비해 속도가 느린 것이 흠이었지. 이 점을 보완하기 위해 만든 것이 거북선이라네. 거북선은 앞부분에 용의 머리가 달려있지만 전체적인 모습은 거북이와 비슷하지. 배의 윗부분을 판자로 덮은 뒤 칼과 쇠못을 촘촘히 꽂아 적이 기어오르지 못하게 했고, 동시에 여러 대의 대포를 쏘면서도 노를 저어 재빨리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었다네. 또한 바다에서 전투가 벌어졌을 때 가장 먼저 나아가 적의 배와 충돌하여 승리를 이끌어낼 정도로 매우 튼튼했지. 임진왜란 때 사용한 거북선의 내부는 크게 두 개의 층으로 나눌 수 있는데, 아래층에서는 노를 저어 배를 움직였고 위층에서는 총이나 포를 쏘면서 적을 공격했다네. 군인은 대략 백이십오 명 정도가 탈 수 있었다지. 그러나 임진왜란 이후 규모가 커지면서 약 백오십 명 정도의 인원이 배에 탈 수 있었다고 하네. 거북선은 짐이 보기에도 아주 무섭더군. 짐의 신하 이순신이 아주 강하고 훌륭한 군함을 만든 것이지.